你的过去我抹不掉，但你的未来只能有我。
아니라더니 죽은 약혼자와 똑같이 생긴 이 남자가 왜 이럴까요? 화씨 집안의 잃어버린 딸이었던 저는 3일 후 결혼식을 앞두고 있었는데 사업차 외국에 간 약혼자가 사고를 당해 주검이 되어 돌아오고
放不下，我应该怨恨还是继续爱？
너무나 사랑했던 그였기에 역시나 이대로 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작별 인사하고 가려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그가 너무 보고 싶어서 미친 걸까요? 꿈인가? 어떻게 여기에 날 두고 떠나기 아쉬워서 온 거야? 환각인 거 아는데 이거 너무 리얼하잖아. 이래서야 그를 잊고 잘 살 수 있을까요? 분명 묘지에 있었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기절했었다고 하네요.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환각이었어?
但是那个吻感觉也太真实了。
6개월 후 반년 동안 크루즈 여행을 갔었지만 아직도 그때의 아픔을 치유하지 못했는데
喂，你在干什么？
뭐지? 또 나타난 거야?
你好，是。
等会儿别说话，
기다려봐. 검색 좀 해보고.
精神分裂。
이런, 나 진짜 아픈가 봐. 미쳤나? 진짜랑 똑같잖아.
你是花若意是吗？
听不见，听不见，听不见，听不见。
가짜라니까.
真是个疯子。
汤建新，
이젠 잊어야 하는데 진짜로 이러다가 미치는 거 아닐까?
念白，
어, 진짜 그가 보인다고?
这是我弟弟陆念白。
촌수로 그가. 말도 안 돼. 죽은 탕징신과 똑같이 생겼는데 다른 사람이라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 설마 기억상실증에 걸린 건 아닐까요? 짱구 팬티를 좋아했었는데 이건 뭐야? 아니네. 요건 기억하겠지?
汤建新，请再和我结婚吧。
이것 봐. 그도 나를 향해 달려오잖아. 드디어 이제 다 기억난 거겠죠?
花若意，你有病啊！大中午玩什么 cosplay？
이번에도 실패. 분명 우유의 유당 알레르기가 있었는데 결국 모두 실패하다니. 이것만큼 확실한 건 없겠죠? 이렇게 저렇게 시도 끝에 겨우 머리카락 얻었네요. 인간 승리. 정체가 뭐지? 도대체 은밀하게 뭘 하고 다니는 걸까요? 마음이 심란해서 그런지 잠도 안 오고 배고파서 나왔는데 둘이서 뭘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과자 좀 먹으려고 했건만 도대체 뭐 하자는 거니?
姐，你先去休息吧，我和花小姐有话单独要说。还真是你，
啊？
반년 전에 친구를 추모하러 묘지에 갔었는데 어떤 미친 여자가 자기에게 키스했었다고.
是你。
그거 환각 아니었어? 설마 탕징싱으로 착각해서 억지로 키스한 건 아니겠죠? 어떡해, 쪽팔려.
但你吻技太差，可惜我是你的舅舅，不然我还可以再教一教你。
됐거든? 쪽팔림은 나의 몫. 그냥 이대로 사라져야지. 진짜 그가 아닌가 봐요. 생일이라 친구 만나고 왔는데 딱 마주치다니.
你这么晚去哪儿了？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면서 잔소리냐? 생일이라 친구 만나고 왔다고 알겠니? 생일인 거 몰랐다며 최고급 와인을 선물로 준다나 뭐래나. 예전엔 술 못 마셨는데 자꾸 주량만 늘게 되네요. 안 그래도 기분이 꿀꿀해서 그런지 결국 이렇게 취해버렸다는.
啊？
唐景行，
너무 보고 싶다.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그는 알까요? 1년 전 그가 준 목걸이.
唐景行，
좋은 것만 기억할래. 예전과 똑같은지 볼까나.
这个脖子，这个喉结，
그대로잖아. 그런 복근도 보여주면 안 되나? 치사하게 시리.
花儿你再等我就让你坑个够。
진짜로?
好啊。
못 본 게 또 뭐가 있지? 궁금했는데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잠시 잠든 사이. 뭔가 수상해. 이러려고 술 먹였는 줄도 모른 채. 잠이 깨서 나왔더니 여기서 뭐하니? 등 뒤에 감춘 건 뭐야?
绝不能让他发现。你属下是我，唐景行。
진짜라고? 역시나 맞잖아.
唐景行，你为什么要开我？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왜 이제서야 왔어? 나를 왜 떠난 거야?
好了好了，我不该离开。
진짜 너 맞지? 너무나도 보고 싶었단 말이야. 도대체 왜 그래? 제발 밀어내지 말라고. 살아있다는 걸 느끼고 싶어. 너도 나 많이 보고 싶었지? 더 이상 그도 마음을 숨길 수가 없었는지. 그동안 마음 고생한 거 이렇게라도 한풀이 하나? 어머나, 불 붙었는지 폭주하기 시작하는데
但这样我决定不了我会做什么。
원하는 건 다 하라고 해놓고 어쩜 잠들어 버렸네요. 가지도 못하게 붙잡았을 줄이야.
放心，
기억 못할 듯. 다음날 아침. 푹 잠든. 잘 잤어? Good morning 뽀뽀. 잠깐, 이게 아닌데 네가 왜 여기 있어? 이런 파렴치한 놈. 역시나 기억 안 나네요. 일단 사과하고 예전에도 이런 일 있었던 것 같은데 술주정했다고 술금지 당했어요. 얼마 전에 의뢰한 탕징신과 루니안바이의 DNA 검사 결과가 나왔다고 연락이 오고 어떻게 이럴 수가, 전혀 일치하지 않는다고.
진짜 아니야? 다들 아니라고 했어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내심 기대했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마지막 남은 하나를 다른 사람이 가져갔다나 뭐래나. 기분도 안 좋은데 그건 양보 못해. 이거라도 꼭 먹어야겠어요. 이것만은 사수하려고 꼬치만 보고 돌진했는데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술 취해서 어떻게 먹었는지도 몰랐네요. 어쨌든 먹었으니 기분 좋다. 나만 즐거우면 됐지 뭐. 이거 뭐야? 신나잖아. 집에 가는 길이 이렇게 험난했을 줄은 전혀 몰랐어요. 오늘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살기로 좀 꾸며봤는데 어때? 반했니? 잊은 줄 알았는데 니안바이의 갑작스런 등장으로 아니었단 걸 알게 되고 지금부터라도 그를 잊고 잘 살 거예요.
唐姐姐，再见。
마지막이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나름 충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지? 어머, 이렇게 민망할 수가. 가벼운 포옹. 서양에선 이렇게 인사하잖아. 대충 둘러대고 도망쳤어요.
果然还是疯疯癫癫。
오늘부터 제대로 일 좀 하려고 회의하고 있었는데 여긴 왜 왔지? 주인 없는 방에서 몰래 또 뭘 하려고 그러니?
需要你出现的时候，
회의 끝나고 돌아왔는데 이거 많이 보던 실루엣 혹시 아니겠죠? 순간 예전에 그가 떠오르고 잠시 망각하고 있다가 정신 차려야지.
你怎么来了？
你老说我像唐景行，所以我一直很好奇唐景行我到底长多像。
지금 뭐 하는 거야? 자기보다 별로라고 하길래 탕징싱이 더 잘생겼다고 해서 그런가?
何若依，我不想当任何人的替身，你这样会让我感到很困惑。
아닌데.
那你为什么之前主动接？
那天真的是个误会。
술 취해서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真的不是？
아니야. 또 뭐?
那你为什么脸红？
뭐래니? 너무 가까우니까 그렇잖아. 그만 좀 놀리란 말이야. 이젠 탕징싱과 착각하지 않을 테니 걱정 말라고 했더니 그제서야 가고. 들킬 뻔. 진짜 왜 이러지? 심장 떨려 죽는 줄 알았어요. 잘 넘긴 거겠죠? 이러려고 그런 거였어? 전혀 몰랐는데 어머, 꿍꿍이가 있었을 줄은. 뭐가 어떻게 된 줄은 모르겠지만 회사에 위기가 찾아와서 아버지가 쓰러지고 회사 일 처리하랴 병간호하랴 정신 없었는데 언제 잠들었지?
但我相信你和他做一切都没有关系。我不想气自己了，以后让我来守护你。
도대체 뭘까? 혹시 그가 왔었나? 정신 좀 차리려는데.
醒了之后就立刻下。
모양. 내려오라고 해서 왔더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머, 저건 뭐지? 혹시 레온 코스프레? 일단 장단 맞춰줬는데 이건 아니잖아. 너무 안 어울리는 거 있죠? 요새 우울했었는데 갑자기 왜 우는 거지? 괜히 설레잖아. 혹시나 기대했건만. 그럼 그렇지. 기분 좋아지라고 그랬다고.
충전 완료. 이제 다시 힘내서 일해야겠죠?
陆毅先生您好，我是万茂公司的总裁花若意。
회사 매출을 위해 인기 인플루언서에게 연락을 했는데
我要是这么轻易答应他，未免显得我太廉价，不识身份。
그가 루이인지도 모르지만 직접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 힌트를 줬는지도 몰랐네요. 루이를 만나러 무작정 그가 산다는 아파트 단지에 왔건만. 저게 누구야? 아싸.
陆内梅，陆内梅，看我！
중요한 볼일이 있다고 들어가게 해달라고 했더니
我跟你很熟吗？我为什么要帮你？
혈연은 아니지만 외삼촌이잖아.
哦，你还知道我是你舅舅是吧？你喊一声我听听。
舅舅谢谢谢谢谢谢谢，喜欢吗？
啊，
됐지? 늙은이 취급이 그렇게 좋냐?
我还是女儿。
드디어 당당하게 들어갔어요. 루이를 핑계로 그의 집에서 같이 살게 되었는데 자기 말을 들어야 한다고? 깜짝이야. 놀랬잖아. 아님 집에서 나가라나 뭐래나. 일부러 그랬지? 루이를 찾기 전엔 절대로 못 나가지. 어떻게 그를 찾지? 쓰레기는 버릴 테니 여기에 단서가 있지 않을까요? 열심히 찾고 있었는데
谁啊？
你这熊孩子，一会儿不看着你在这翻垃圾桶啊！
단서를 찾고 있었다고.
你不嫌脏啊？
회사를 위한 건데 이게 뭐라고 이런 것쯤이야.
你不嫌脏，我嫌脏。回家。
我要找陆毅。
지금 뭐 하자는 거지? 안 씻으면 냄새가 남을 거라는데. 자기가 외삼촌인 거 아쉽냐고 도발하길래 지금 어장관리하냐? 됐다고 했더니 뭐지? 했는데 남자라서 놀랐니?
儿姐，你怎么来？
여긴 아줌마의 남동생 누니안바이. 탕징신과 많이 닮았지?
你好，你好，
분위기가 왜 이럴까요?
我跟他很熟。
뭐래?
但是既然有我这个舅舅，我都会严格把关的。
언제까지 그럴래? 무슨 초딩도 아니고 역시 남자들이란.
哎，
이제 적당히 좀 하지. 일부러 화제를 돌리려고 서류 달라고 했더니 드디어 끝났네요. 친구 보내고 들어왔는데 그냥 장난치는 거겠죠? 진짜로 한다고? 순간 멍. 아무 생각 없이 받아줬는데 그 눈빛 뭐야? 잠깐, 이건 아니잖아.
你干嘛？
전엔 철벽 치더니
你不觉得刚才的氛围很适合接吻吗？我以为我们想的是一样的事情。
아니거든?
不一样算了，骗你了。
뭐래니? 그러고 가면 다냐? 어이가 없네.
渣男！
탕징싱도 아닌데 왜 자꾸만 심장이 두근거리는지.
我不喜欢有陌生人来家里，没有我的允许，不准带任何人回来，不听话就搬出去。
어라, 갑질하겠다는 거냐?
절반 냈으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되지?
我不收。
어딜?
强买强卖是吗？
그렇다면 어쩔 건데? 내가 이겼지? 어이가 없었나? 갔는지도 몰랐네요. 여긴 어딜까요? 그는 분명히 탕징싱이 아닌데 자꾸만 왜 착각하게 되는 건지.
不行，你是我舅舅。
你刚刚亲我的时候，怎么没有想到我是你舅舅？
내가 키스했다고 네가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자꾸만 꼬시는데 도저히 버틸 수가 없더라고요.
身边总
그동안 밀어낸 건 너였잖아. 나도 모르게 빠져들고 있었는데. 이런, 뭐지? 아직도 정신 못 차리다니. 갑자기 직진하니 헷갈린 거겠죠? 탕징싱 때문일까? 아님 진짜 그에게 마음이 동한 건지. 그가 숨기고 있는 비밀은 무엇이고 과연 우린 진정한 연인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청재화아결혼파 미추시아 화로의 시점이었습니다. 자세한 스토리는 저작권이 잡히지 않아 WeTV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drama 정보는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하세요. 올해 초 임세호 배우의 애제이혼 진행시를 재미있게 봤던지라 지인이 다른 작품도 시작했다고 해서 완결나자마자 바로 본 작품이에요. 벌써 본지는 좀 됐는데 이것저것 신경 쓸 것도 많았고 생각보다 작업 진도가 안 나가서 이 영상만 일주일이나 작업했어요. 임세호 배우는 애제이혼 진행시보다 이 작품에서 더 잘생겨 보이는 레옹 패러디와 탕징싱일 때 회상 장면만 빼면 역시 깐머리보단 덧머리가 취향인 것 같아요. 장초한 배우도 여기저기 많이 출연했다는데 본 건 수가적성진뿐 기억에 없네요. 두 배우 다 애기애기해서 귀엽고 코믹 요소도 많지만 그에 비해 애정씨는 과감하고 으른으른. 전부 세보진 않았지만 마지막 회까지 키스신 엄청 많았던 기억이 나네요. 쌍새총비 3 보는 줄 매회 키스신이 있었던 감독의 노림수였다고 예상 가능한 빌런과 스토리였지만 주인공들 케미가 너무 좋았던 꽁냥꽁냥 메이킹도 귀염귀염 두 배우의 매력에 빠지고 싶으시다면 정주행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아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맨스만 보는 로망뽐이었습니다.